할렐루야. 아마 제가 주일 오전 예배 또 예배 때 성경 봉독한 것 중에서 가장 길게 또 가장 지루하게 읽었던 본문입니다. 자, 우리 성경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한번 성경 찾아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성경 맨 마지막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느헤미야 삼 장에서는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리고 일 절서부터 삼십이 절까지 긴 부분을 한 장을 할애해서 나옵니다. 왜 이렇게 지루하고 또 이렇게 알지도 못하는, 읽기도 힘든 히브리 사람들의 이름을 그렇게 기록하였을까? 이거 뭔가 잘못된 것 아닌가? 이것은 성경 육십육 권 중에서 좀 제하여 버려도 아니면 좀 줄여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을 보니까요, 이 두루마리, 성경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두루마리 왜 더하면은 하나님께서 모든 재앙을 더하신다라고 말씀하고요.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에 제하여 버리면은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린다 경고하고 있습니다. 즉 성경의 모든 말씀은요, 일 점 일 획도 우리가 더하거나 제할 수 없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느헤미야 삼 장을 이렇게 사람 이름과 또 각 지파의 이름을 이야기하면서 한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별과 같이 빛나리라.
대통령 후보 중에 이 구호가 있었습니다. 사람이 먼저다라는 구호를 외쳤습니다. 그래서 그 구호가 우리 귀에도 많이 익었습니다. 사람이 먼저다. 어, 굉장히 듣기 좋은 어, 이야기입니다. 사람이 먼저다. 지금까지 뭐 경제 논리나 뭐 여러 가지 논리를 통하여서 사람이 외면받고 또 사람이 또 차별을 받은 것이 사실입니다. 경제 성장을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해야 됐고요. 고통도 감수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느 정도 살만한 여건이 되었으니까 사람이 먼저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 와닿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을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사람이 먼저다라는 이야기하고 성경이 말하는 사람의 가치를 우리가 잘 분별해서 알아야 되겠습니다. 먼저 세상이 말하는 사람은요, 인본주의입니다. 인본주의. 그리고 그 사람을 높이는데 어디까지 높이냐면 신의 자리, 최고의 자리까지 높이는 것이 이 세상의 논리입니다. 하지만 성경은요, 인본주의가 아니라 신본주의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니다. 신본주의. 즉, 세상은 사람이 중심이 되지만요, 성경은 하나님이 중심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에 대한 그 위치를 어떻게 정하냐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또 하늘의 공중의 새와 또 바다의 고기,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스려 지키게 하라라고 말합니다. 즉 사람의 위치는 이 땅에 있는 자연 만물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자로서 최고의 위치에 있지만요, 한편으로는 창조주 하나님, 즉 신의 밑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가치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받은 존귀한 자라는 가치를 가지고 있으며, 그리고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신 아래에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나온 어, 이 사람들의 이름을 통하여서 여기에 몇, 몇 가지 법칙과 또 원리가 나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어, 우리가 그림을 떠올릴 수가 있는데요. 이스라엘 나라의 그 수도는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은 이 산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산지. 산지에 이루어져 있는데 그곳에 가면은 이 시온성이라고 하는 그러한 이 산지에 있는 이 성읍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시온성은 나중에 다윗성, 또 오늘 우리 본문의 배경이 되는 예루살렘 성벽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읍, 산지에 있는 성읍을 맹 둘러싸고 있는 것이 예루살렘 성벽입니다. 이 성벽의 목적은 외세 침략으로부터 지켜주는 것이요, 또 그곳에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게 가족과 모든 재산을 지켜주는 것이 바로 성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벽 안에는 많은 이제 도시들이나 집들이 있고 그 중심에는 성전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성전. 이것이 이제 머릿속에 떠올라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성벽은요, 뺑 둘러서, 이 산을 뺑 둘러서 성문이 있는데요. 이 성문은 오늘 성경 본문에도 여러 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양문, 또 옛문, 또 골짜기문, 분문, 샘문, 또 미문, 여러 가지 예루살렘 성벽에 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첫 시작하는 그 곳에 나오는 문이 있습니다. 우리 일 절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그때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여러 성문이 있는데요. 예루살렘 성벽에 여러 성문이 있는데 이제 각 지파별로 또 여러 집안의 사람들별로 어, 그 예루살렘 성벽, 무너진 성벽을 재건합니다. 그런데 그 시작하는 점이 어디냐면은 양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양문. 이것은 여기서 양이라고 하는 것은 짐승 양, sheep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문은 sheep gate라고 하는데요. 아, 이 양문. 요한복음 십 장 구 절에 보면은 내가 곧 양의 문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누구를 얘기하는 거죠? 예수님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그래서 예루살렘 성벽, 무너진 성벽을 재건할 때 시작한 것은 이 양의 문, 이 양문에서부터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시작을 해서 한 바퀴 뺑 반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다시 양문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성 모퉁이 성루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중수하였느니라.
즉 양문에서 공사를 시작해서 한 바퀴 팽 돌아서 다시 양문으로 끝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해석을 한다면은 양문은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행할 때, 또 모든 것을 행할 때 그 중심은 바로 예수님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되고요. 또 우리가 주의 일을 행할 때도 예수님 중심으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도 예수님 의지하여 이겨내야 되고요. 또 감사와 한해가 넘칠 때에도 그 예수님 앞에, 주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이처럼 양문을 건축한다라는 것은 그 의미가 예수님이라는 하나의 큰 영적인 의미가 있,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양문을 중심으로 해서 성벽을 쌓게 됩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갑니다. 그에게 영광이 세세히 있을지어다. 이것은 하나님 주권에 대한 이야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간다. 즉 우리 예수님에게 만물이 나오고 우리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운행되고 있으며 결국 모든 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 돌아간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 주권 사상이 나와 있습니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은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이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한 가지 특이할 것은 무엇이냐면은 잘한 사람들 이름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비난을 받을 사람 이름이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오 절 말씀입니다. 오 절입니다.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성경에 보면은 좀 칭찬을 받고 잘했다는 사람만 이름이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보니까 잘못한 사람, 비난받아 마땅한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드고아에 있는 귀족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못해도요, 한순간 우리가 욕을 먹고 잘못하면 어, 괜찮죠. 그런데 성경에 한번 잘못한 게 나오면요, 얼마 동안 나오죠, 이름이요? 성경 기록된 것만 해도 삼천육백 년, 약 사천 년 동안을 사람들 입에 이들이 비난을 받는 것입니다. 이 말은요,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그 사람의 잘못함을 알고 그들의 이름들이, 그 사람들의 후세들이 아직까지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징계받는 모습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엄중한 하나님의 경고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잘한 사람에 대해서는 칭찬하여 높이지만 그들의 잘못한 행동이 있을 때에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진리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드고아에 사는 사람들이 이제 중수를, 성벽을 재건하는데요. 귀족들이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마땅히 해야 될 사람들이 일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귀족들이고요. 갖고 있는 재산도 있고 능력도 있고 얼마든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면에서 보면 그 귀족들은요, 다른 백성들에게 모범을 보여야 할 그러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요, 같이 동참하지 않았습니다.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행동을 기억하시고 아시고요, 성경에다 아예 탁 이름을 새겨놓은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신약에 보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요, 알렉산더와 후메내오라고 하는 사람이 그토록 사도 바울의 사역을 방해하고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엄히 경고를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양심을 버린 자요, 믿음에 관해서 파선한 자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이 지금까지도 성경에 나와 있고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비난받는 사람이 있지만 한편으로 칭찬받을 사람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 팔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그 다음 사람은 금장색 하레야의 아들 웃시엘 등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향품장사 하나냐 등이 중수하되 그들이 예루살렘의 넓은 성벽까지 하였고. 여기서 나온 이 사람들 보면은요, 금장색이라고 말합니다. 금장색은요, 금을 장식하는 아주 섬세한 일을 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는요, 무엇이 가장 소중할까요? 손이 소중해요, 손이. 금을 장식하고 아주 미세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주 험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 예루살렘 성벽의 돌, 그 무거운 돌들을 이렇게 나르고 쌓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그 일을 하다가 손이나 다른 부분을 다쳐서 자기 직업을 잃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요, 헌신하며 성을 쌓습니다. 또 우리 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는 후리의 아들 르바야가 중수하였고. 오늘 여기서 나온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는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요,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 또 아주 고위 관료, 또 모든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오늘날로 따지면은 금수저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얼마든지 일을 안 할 수가 있어요. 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기 분명히 그들은요, 예루살렘 성벽을 쌓는 헌신에 참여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비록 높은 지위에 있지만 그걸 마다하지 않고 헌신했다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 십이 절, 십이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 자, 여기서 보면은요, 살룸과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여자들은 빠질 수가 있었어요. 딸들은요, 일을 안 해도 됐어요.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성벽을 재건하는 데 있어서 나와서 헌신을 한 것입니다. 비록 여자의 몸이고 딸이지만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앞장서서 헌신해서 오늘 이렇게 이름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자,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골짜기 문은 하눈과 사노아 주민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북문까지 성벽 천 규빗을 중수하였고.
골짜기 문을 중수하는데 사노아 주민이 중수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이 사노아 주민은요, 아주 조그마한 마을의 사람들입니다. 이 조그마한 마을의 사람들이 이 골짜기 문을 중수하였다라는 것은요, 아주 험한 작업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골짜기, 평지에서 우리가 일을 해도 하기 힘든데요, 그 깊은 골짜기, 언덕, 한순간 발을 잘못 디디면은 생명을 잃을 수도 있고 크게 다칠 수 있는 험한 그 일을 이 얼마 되지 않는 사노아 주민들이 단결을 하여서 성을 중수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요, 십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분문은 벤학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이 분문이란 말 자체는요, 쉽게 말해서 성 안에 있는 모든 배설물이나 똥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분문, 지저분하고 사람들은 더럽게 여기는 그런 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분문을 중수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헌신한 사람들의 이야기 나옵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어떤 마음을 가질까요? 아주 정면에서 많은 사람들이 보는 그러한 데서 일을 하기 원할 것입니다. 교회에서 우리가 청소를 합니다. 셀별로. 그러면은 가장 먼저 불만이 나오는 부분이 어딜까요? 아마 화장실 청소하는 데는 누구나 싫어할 것입니다. 아, 내가 정말 집에서도 하기 싫은데 교회에서까지 와서 화장실 청소해야 되나? 내가 이렇게 지저분하고 또 남이 알아주지 않는 일들을 해야 되나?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비록 남들이 알아주지 않고 비록 다른 사람들은 눈에 띄지 않는다 할지라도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일하는 그들의 손길을 다 기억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다음으로 우리 삼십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 절입니다. 그 다음은 셀레먀의 아들 하나냐와 살랍의 여섯째 아들 하눈이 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자기의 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여기서 보면 여섯째 아들 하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 사람은 막내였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첫째나 맏아들을 하지 않고 어떻게 이 막내가 일을 할 수 있는 것인가?
그런 것을 봤을 때요, 소외되고 작은 자, 그러한 자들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헌신하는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또 어떤 자입니까? 다윗도 막내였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아들을 다 데리고 오라고 했을 때 다윗은요, 빼놓았습니다. 그렇게 소외되고 집에서조차 인정받지 못한 자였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를 들어서 위대하게 사용하십니다. 이처럼 소외되고 작은 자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는 또 어떤 부분을 기억하시는가? 힘써 일하는 자를 기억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십, 이십 절, 이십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 다음은 삽배의 아들 바룩이 한 부분을 힘써 중수하여 성 굽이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집 문에 이르렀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외형적인 모습, 금수저고 딸이고 작은 마을 사람이고 또 소외된 자이고 이런 외형적인 모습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힘써서 일하는지 아니면 건성건성 형식적으로 대강 일하는지 그 중심까지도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힘써 일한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도 힘써서 일했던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하여서 이 사람이 정말 힘써서 하나님이 성전을 세우는데 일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러분, 성경의 말씀은요, 일 점 일 획도 더하거나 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긴 한 장을 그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히브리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이름을 기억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잘한 사람은 하늘의 해와 같이 별과 같이 빛나도록 기억을 하시지만 그렇지 않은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심판의 모습으로 남겨놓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형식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바라보시고 심지어는 우리가 힘써 일하는지 형식적으로 불평과 불만을 가지고 일하는지 다 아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 구원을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통성